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이유정 강사입니다. 오늘 5강에서는 하체 순환을 돕는 스트레칭 요가예요. 평상시에 하체가 많이 붓거나 무겁거나 하신 분들에게 전신 그리고 하체 순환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호흡을 정리할게요. 뒤꿈치와 뒤꿈치를 나란히 두시고 양쪽 좌골을 바닥에, 척추를 위로 곧게 펴서 세우고 양손을 무릎 위로 가져갑니다. 천천히 마시고 천천히 숨을 비우며 잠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시켜 볼게요. 이제 숨을 모두 비우고 정면으로 두 다리를 앞으로 뻗어줍니다. 나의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단다아사나로 앉아볼게요. 우리 발끝 몸쪽으로 당기며 다리 뒷면을 바닥에 밀어내고 척추를 위로 곧게 펴서 세워주고 양손을 허벅지 옆에 붙이세요. 손가락 하나하나 모아서 손바닥이 바닥을 밀어낼 수 있게 팔이 아래로 길어질 수 있도록 해보고 턱끝은 살짝 당겨보세요. 그대로 호흡 5번 이어갈게요. 단다아사나는 앉은 자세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자세입니다. 이렇게 앉아있기도 힘드신 분들이 많으실 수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무릎을 구부리셔도 되고 등을 살짝 구부리셔도 괜찮으니까 최대한 노력해서 나의 몸이 니은자가 될 수 있도록 앉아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거기서 왼무릎을 구부려 발날을 고관절 위로 가져옵니다. 왼손으로 무릎을 잡고 마시는 숨에 척추를 세워 무릎을 가슴 가까이 당겨오세요. 내쉬며 그 무릎을 바닥으로 지그시 낮추고 다시 숨을 마시고 무릎을 가슴 가까이 당겼다가 내쉬며 그 무릎을 바닥으로 지그시 낮춥니다. 자, 할 수 있는 만큼까지만 하시면 돼요. 풀어서 그 발바닥을 허벅지 안쪽에 붙이고 골반, 배꼽, 가슴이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두고 양손 바닥을 짚습니다. 여기에서 다리 뒤쪽이 너무 많이 당기거나 등이 많이 굽어진다면 앉아 계셔도 괜찮아요. 가능하다면 양손을 허벅지 옆에, 더 가능할 때마다 양손 무릎 옆에, 종아리 옆쪽, 발목 옆쪽까지. 대신에 어깨가 으쓱 올라가고 팔만 간다면 다시 돌아오시고 귀와 어깨가 멀어진 상태에서 척추를 길게 늘린 상태에서 다리 뒷면을 바닥에 충분히 밀어내고 발끝을 당긴 상태에서 서서히 내려가며 접근할게요. 다리 뒤쪽 햄스트링이 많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앉아 계시기만 하시더라도 불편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마시고 내쉴 때마다 서서히 이완합니다. 하나, 몸이 충분히 적응하는 시간, 받아들이는 시간 주셔야 해요. 둘, 셋, 넷, 다섯. 숨을 마시고 천천히 상체에 올라와 내쉬며 다시 단다사나로 앉습니다. 호흡을 정리하고 이제 반대 방향 오른다리 무릎을 접어서 발날을 고관절 위로 가져와 오른손 무릎을 잡고 마시고 무릎을 가슴 가까이 당겼다가 척추를 세우고 내쉬며 무릎을 바닥 쪽으로 낮춥니다. 다시 숨을 마시고 무릎을 가슴 가까이 당기고 내쉬며 무릎을 바닥으로 낮추고 이제 발바닥을 허벅지 안쪽에 붙이면서 골반, 배꼽, 가슴이 정면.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하셔야 되고요. 다리 뒷면을 바닥에 밀어낸 상태에서 발끝을 당기고 가능한 곳 바닥을 짚을게요. 물론 앉아 계셔도 괜찮고 가능하다면 허벅지 옆에서 무릎 옆쪽, 종아리 옆쪽, 가능하다면 나의 손목이 발 뒤꿈치보다 조금씩 멀어질 수 있게 대신에 어깨, 귀가 멀어지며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게 나의 어깨와 날개뼈의 방향이 아래 방향이에요.
마시고 척추 등 뒤쪽을 길게 늘려 펴준 후에 내쉬는 숨에 서서히 가능한 만큼 내려갑니다. 우리 원하는 위치에서 몸이 허락하는 위치에서 기다려보고 같이 호흡 바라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숨을 마시고 천천히 상체 올라오고, 자, 내쉬며 다시 단다아사나로 돌아오고, 양손 허벅지 옆쪽 바닥을 짚고 힙을 들썩들썩 하세요. 무게 중심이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 않게 하시고 중앙에서 양 발끝을 당겨서 숨을 마시고 내쉬며 중앙으로 내려갑니다. 자, 여기에서 등이 너무 많이 굽어지거나 다리 뒤쪽이 너무 많이 당기거나 내려갈 수 없어요 하시면 조금 전에 단다아사나로 앉아 계시면 돼요. 단다아사나도 힘드실 수가 있어요. 충분히. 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는 건데 내려갈 수 있다면 등을 펴서 천천히 반만 내려가 보세요. 그리고 그 다음 동작으로 가시면 돼요. 너무 많이 힘들어요. 내려가고 싶어요 하시면 다리를 살짝 벌려서 그렇게 내려가셔도 돼요. 몸에 맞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되 호흡을 천천히, 자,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너무 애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편안하게 하세요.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우리 원하는 위치에서 같이 5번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무 잘하셨어요. 숨 마시고 상체 올라와. 자, 내쉬고 오른쪽 무릎을 세워서요. 무릎 바깥쪽 바닥에 내려놓고 왼쪽 팔꿈치 무릎 바깥쪽 깊숙이 넣어서 오른손 끝은 꼬리뼈 근처 바닥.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볍게 비틀기 합니다. 마시는 숨에는 척추를 세우고 내쉬는 숨에 복부 중심으로 비틀기예요. 5, 4, 3, 둘, 하나. 숨 마시고 정면으로 내쉬며 다리 위치를 바꿔줍니다. 오른 팔꿈치로 무릎 바깥쪽 깊숙이 넣어서 마시고 내쉬며 비틀기. 왼손 꼬리뼈 근처 바닥에서 조금씩 멀어질게요. 다섯, 내쉴 때마다 비틀림이 조금씩 강해져요. 넷, 셋, 둘, 하나. 자, 숨 마시고 정면 바라보셨다가 내쉬며 다시 단다아사나, 수카아사나로 돌아옵니다. 척추를 세우고, 자, 이제 양손을 가슴 앞에 합장하며 잠시 눈을 감고 숨을 정리하세요. 자, 눈을 뜨고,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너무 잘하셨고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6강에서는 젠링, 마이링을 이용한 발바닥 마사지 요가예요. 마이링을 준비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나마스테.